로사트립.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로사 캠핑가자 76번째 캠핑장인 강화도 해그림 캠핑장에 왔는데요. 멋진 바다뷰가 있는 소규모 캠핑장이에요. 사이트 앞에 바로 바다가 있어서 장호비치 이후 최고의 바다뷰였어요. 썰물 때도 멀리 바다를 볼 수 있고 무엇보다 2023년 11월에 개장한 신생 캠핑장이라 시설이 깨끗해서 좋았어요. 해그림 캠핑장을 잠시 살펴보면 해, 달, 별, 들, 풀 사이트는 파쇄석 사이트예요. 해 사이트는 가로 5m, 세로 8m, 다른 사이트는 평균 가로 6.5m, 세로 7.5m예요. 물결, 노을, 꽃잎 사이트는 데크 사이트예요. 전체 면적 가로 6.7m, 세로 8m에 데크 면적은 가로 4m, 세로 7.2m예요. 캠핏 후기를 보니 데크는 석재로 되어 있어서 팩이 들어가지 않고 추가로 늘려놓은 곳에는 팩이 들어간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데크 사이트인 노을 사이트에서 본 view예요. 앞에 있는 사이트들 사이로 바다가 보이긴 했지만 되도록 앞쪽에 있는 사이트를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해그림 캠핑장을 한번 둘러볼게요. 해그림 카페와 함께 운영하고 계셨어요. 해그림 캠핑장의 모든 사이트들은 사이트 옆에 정차한 뒤 짐을 내리고 주차장으로 차를 옮기셔야 해요. 야외 개수대가 있고 옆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시면 화장실과 샤워실 그리고 실내 개수대가 있어요. 카페와 함께 사용하다 보니 화장실이 깔끔하고 샤워실은 개별 샤워실이라 혼자 들어가서 씻을 수 있어요. 실내에도 개수대가 있어서 비가 올 때도 걱정 없어요. 앞에 보이는 사이트는 풀 사이트예요. 사이트 오른쪽이 비어 있지만 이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옆으로 들, 별, 달, 해 사이트예요. 해 사이트는 다른 사이트에 비해 약간 작은 편이지만 왼쪽에는 사이트가 없으니 잘 살펴보시고 선택해주세요. 매점은 무인으로 운영되고 물품이 많이 있지 않아요. 매점 안에 공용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관리실이 있고 옆에 편의시설 표시가 있지만 문이 열리지는 않았어요. 이번엔 데크 사이트인 물결, 노을, 꽃잎 사이트를 살펴볼게요. 이렇게 강화도 해그림 캠핑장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다음 장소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